안녕하세요. 전기치트키입니다. 전력공학 치트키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아, 제가 저번 시간에 그 피레기 노래를 너무 신나게 부르다 보니까 그 녹음하는데 저도 여러 번 불렀을 거 아닙니까? 아, 하루 종일 머리에서 이 노래가 떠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선로에서 발생하는 이상전압과 뭐 고장전압, 고장전류 같은 것들을 어떻게 검출해서 이것을 판단해서 또 회로를 보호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바로 치트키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치트키는 보호계전 방식입니다. 이 보호계전 방식이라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회로에 발생하는 이상전류와 이상전압을 검출하고 이것이 얼마나 이상한지 이 보호계전 방식을 우리가 크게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검출부, 두 번째는 판정부, 세 번째가 동작부인데요. 이 검출부의 역할은 뭐냐? 전압과 전류를 측정합니다. 우선 측정을 해가지고 이 측정한 값을 판정부로 넘겨줘요. 아니, 검출부는 검찰과 같은 거죠. 범인이 뭘 잘못했는지 이렇게 막 조사를 한 다음에 어디로 넘겨요? 판사에게 넘기죠. 이 판정부, 판사는 뭘 해요? 진짜 잘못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판정부는 이 측정한 전압과 전류가 진짜 고장인지 아니면 정상인지 판단을 합니다. 어, 그러면은 판사가 얘기하기를 유죄입니다. 땅땅땅 고장임을 판결을 하면은 누가? 법원에서 이제 동작을 합니다. 동작이라는 것은 여기서 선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가 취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범죄자랑 고장전압 이 똑같이 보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검출부가 조사를 해서 판사가 판단을 하죠. 판정부가. 그 다음에 법원이 동작을 취하는 겁니다. 그럼 이 검출부에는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계기용 변압기와 변류기라는 걸 씁니다. 이 계기용 변압기는 높은 전압을 우리가 측정하기 쉽도록 조금 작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선로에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가 걸려 있어요. 근데 너무 크니까 우리가 직접 측정하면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전압을 비율로 낮춰줍니다. 일정 비율을 맞춰서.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판단하는 거죠. 그럼 변류기는 뭐 하냐? 변류기는 예를 들어 회로에 천 암페어가 흐른대요. 측정하기 너무 어렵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작은 전류로 변류를 해줍니다. 작게 만들어서 측정하기 위한 장치들이다. 자, 그럼 판정부는 뭘 하냐? 이게 고장인지 아닌지 판단을 한다 그랬죠. 이 판단하는 것을 우리가 릴레이라고 불러요. 릴레이. 또는 우리말로는 계전기라고 합니다. 이 계전기에서 이 전류가 정상 상태보다 큰가 판단을 해요. 판단의 결과를 동작부에 연결해 줍니다. 그럼 동작부는 차단기와 티씨라고 하는 트립 코일이 있어요. 그럼 릴레이에서 고장이라고 판단되는 순간 트립 코일에 전류가 흘러요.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뭐가 돼요? 전자석이 되죠. 이거 전기자기학에서 배웠습니다. 전자석이 되면서 차단기에 여기 철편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차단기의 원리가 뭐냐면은 이렇게 접점이 있고 이렇게 철편이 있어요. 철편이 원래 단자에 닿아 있으면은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죠. 그런데 여기 트립 코일이라고 하는 코일이 자석이 되면서 이거 철편을 끌어당기면 어떻게 돼요? 철편이 단자에서부터 분리가 되겠죠. 어, 그러면 회로가 끊기니까 전류가 흐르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회로를 보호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 검출부에서 이상전압 또는 이상전류를 검출하고 측정하고 이 값을 판정부에다가 넘겨주면은 판정부가 이를 판단을 해서 동작이 필요할 시 동작부에게 회로를 차단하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여기서 배운 이 전체적인 내용들이 실제 시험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이 내용들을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실제 시험에 나오는 이 치트키들을 정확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봤고요. 다음 치트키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치트키는 검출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이 검출부에서 계기용 변압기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 정의를 내려보자면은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변압해준다. 변류기는 뭐예요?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해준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겠네요. 자, 근데 실제로 피티와 씨티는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아요. 자주 나오는 건 뭐냐면은 영상 변류기라고 하는 제트씨티예요. 그럼 씨티, 변류기와 영상 변류기 제트씨티는 뭐가 다르냐? 이 영상 변류기 앞에 붙은 게 뭐예요? 제로. 즉 영상 전류를 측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지락 전류는 뭐다? 영상 전류다. 어 그럼 영상 변류기는 결국 뭘 측정하기 위한 것이다? 지락 전류를 검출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영상 변류기에 보통 지락을 판정하는 지락 계전기와 조합하여서 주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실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우리 검출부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고 바로 다음 판정부로 넘어갈게요. 스물일곱 번째 치트키는 보호계전 방식의 판정부예요. 이 판정부는 조금 넓은 범위의 내용들이 시험에 출제됐는데 그 중에서도 빈출 개념들만 같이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판정부를 기능에 따라서 종류를 분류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계전기는 과전류 계전기와 과전압 계전기예요. 근데 이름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과전류 계전기란 뭐겠어요? 전류가 평상시보다 크면은 too much 하면은 이제 이거를 판정하는 겁니다. 얘가 too much한지 아니면 평상 상태랑 같은지. 그럼 과전압은 뭐겠어요? 얘가 평소보다 전압이 더 크게 걸리면은 이것을 판단하는 친구가 되겠죠. 두 번째, 여기부터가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이에요. 비율 차동 계전기인데요. 이것은 우리가 회로를 보면서 간단하게만 그 원리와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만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비율 차동 계전기는 보통 여기에 있는 이 변압기 일 차 측에 한 개, 그리고 이 차 측에 한 개, 이렇게 두 개를 조합해서 사용합니다. 그럼 이 친구가 일 차 측에 있는 전류를 측정하겠죠, 씨티가. 그리고 아래에 있는 씨티는 이 차 측의 전류를 측정하겠죠. 이때 이 두 개의 전류가 같으면은 정상이에요. 왜? 우리가 케이씨엘 있잖아요. 케이씨엘. 선로는 한 개인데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당연히 같아야겠죠. 어, 그런데 만약에 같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아, 뭔가 문제가 발생했구나. 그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판정하는 녀석이 바로 비율 차동 계전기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조금 기출 표현으로 나타내 보자면은 전력 설비 내부 고장 시 변류기에 유입되는 전류와 유출되는 전류의 차로 동작하는 계전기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간단하게 원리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전력설비 내부 고장 보호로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보통은 발전기와 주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라는 것은 메인을 뜻해요. 메인. 메인으로 사용하는 변압기. 이게 이제 비율 차동 계전기의 원리나 사용 목적에 대한 단답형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요. 또 한 가지 뭐가 출제가 되냐면은 지금 이 변압기를 잠깐 볼게요. 회로에서. 변압기를 우리가 델타 결선할 수도 있고 Y 결선할 수도 있겠죠. 또는 반대로 Y 결선할 수도 있고 델타 결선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일 차 측과 이 차 측의 결선이 다를 때는 우리가 이 씨티를 어떻게 결선하냐? 변압기와 반대로 결선한다라고만 기억해 주세요. 빨간색을 볼까요? 지금 일 차 측이 Y죠. 변압기의 일 차 측이 Y면은 씨티의 결선은 델타가 되고요. 이쪽이 델타니까 이때 씨티는 Y 결선합니다. 그럼 반대로 일 차 측이 델타이면은 씨티는 Y 결선하고 이 차 측이 Y면은 씨티는 델타 결선한다. 이렇게 반대로 결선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볼 계전기는 선택 지락 계전기인데, 자, 이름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죠. 아, 이, 이 친구 뭔가 지락이랑 관련된 친구구나. 그럼 언제 사용하느냐? 첫 번째, 비접지 계통에서 지락사고의 보호를 위해 사용합니다. 비접지하면 우리가 이제 델타 델타 삼상 삼선씩 딱 떠올리셔야겠죠. 두 번째, 다회선. 다시 말해서 한 회선이 아니라 이 회선 이상의 회로에서 접지 고장이 난 회선을 선택하여 보호해준다. 무슨 말이냐? 자, 만약에 회선이 한 선, 두 선이 있어요. 이 두 선 중에 위에 있는 선에서 지락이 발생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 선택 지락 계전기는 뭐 하냐? 어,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지락되었는지 선택을 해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이 선택 지락 계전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자, 지락 계전기는 무엇이랑 조합해서 사용한다고 앞에서 그랬죠? 영상변류기 제트씨티와 조합하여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방향거리 계전기인데요. 이 방향거리 계전기는 보통 우리가 환상선로에서 사용을 해요. 이 환상선로는 뭐예요? 판타스틱한 선로라는 게 아니라 고리 환자를 써가지고 선로를 우리가 이렇게 고리 모양의 상태로 만들어 놓고 쓰는 선로에서 여기서 고장이 발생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계전기를 딱 설치하고 이 방향이 고장났는지 이 방향에서 고장났는지 이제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 아, 방향을, 그리고 이것을 거리를 이용해서, 딥한 내용은 빼겠습니다. 아무튼 방향과 거리를 판단하는 계전기구나. 그래서 환상 선로에서 단락 보호에 주로 사용하는 계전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무엇을 보호하느냐? 모선을 보호합니다. 그래서 모선 보호용 계전기로 사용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선이 뭔가요? 그냥 전력을 공급하는 원천의 선이다. 쉽게 말해서 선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선이 이렇게 가지쳐서 나가요. 가지쳐서 나간다고 볼게요. 그럼 이 친구가 모선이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능에 따른 분류는 이 네 가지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동작 시간에 의한 분류를 같이 한번 볼게요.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회로에 예를 들어서 이상전류가 이렇게 흘렀다라고 할게요. 이때 회로에 이상전류가 흐르자마자 이 보호 계전 시스템이 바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냐? 뭐 꼭 그렇지는 않아요. 어떤 경우에는 이상전류가 흘렀을 때 이게 지속적인 이상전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삼십 초 정도 기다려줄 수도 있어요. 또는 조금 예민한 기계, 정말 철저한 보호가 필요한 경우는 이상전류가 발생하고 영 점 오 초 만에 바로 차단해야 된다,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언제 보호 계전 시스템이 동작할 건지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유형을 나눠서 한번 분류를 해보자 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는 순환식 특성이라는 것부터 볼게요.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볼 텐데요. 이 그래프가 시험에 간혹 나오긴 하는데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외우기보다 그래프를 통해서 이 내용들을 한번 이해해보자, 이 정도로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세로축을 동작 시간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가로축을 전류라고 하겠습니다. 이 순환식 특성은 정말 이 최소 동작 전류 이상의 전류가 흐르면은 즉시 동작해요. 그러니까 곧바로 동작을 이렇게 딱 해버립니다. 순환식 특성 일 번이라고 해요. 얘는 즉시 동작이에요. 즉시 동작. 자, 두 번째 반환식 특성 볼게요. 반환식 특성에서는 전류가 커질수록 동작 시간이 짧게 돼요. 그럼 전류가 작을 때는 늦게 동작하고 전류가 클 때는 빨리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이 친구가 반환식 특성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면은 동작 전류가 커질수록 동작 시간이 짧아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세 번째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한시 특성이라고 할게요. 이 정한시 특성에서는 전류의 크기와 관계없이 내가 설정한 시간, 내가 설정한, 내가 이, 만약에 이때로 설정했어. 그러면은 항상 이때 이렇게 딱 동작을 하는 거예요. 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정한식 특성. 정한식 특성의 정의를 써보면 동작 전류의 크기에 관계없이 일정한 시간에 동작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름이 좀 짬뽕 됐어요. 뭐냐? 반환시, 정한시 특성. 자, 이 친구는 이름만 짬뽕된 게 아니라 특성이 실제로 좀 짬뽕 됐습니다. 얘는 딱 이 번과 삼 번이 합쳐졌어요. 여기를 한번 기준으로 볼까요? 전류가 작을 때는 천천히 차단돼요. 천천히. 그러다가 전류가 어느 값 이상으로 도달을 하면은 정한시 특성을 따라갑니다. 어, 그래서 얘는 아, 반환식 특성으로 먼저 동작을 했다가 뒤로 가면은 정한시 특성을 따라가는구나. 그래서 반환시, 정한시 특성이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네요. 정의를 한번 같이 써보면은 동작 전류가 커질수록 동작 시간은 짧아진다. 여기까지가 이제 반환식 특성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그런데 동작 전류가 일정 값 이상이 되면은 정해진 시간, 일정한 시간에 동작하게 된다. 여기가 이제 정한시의 특성을 가지고 온 거죠. 그래서 동작 시간에 따른 분류도 이렇게 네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치트키는 이제 동작부인데요. 우리가 동작부는 뭘 했어요? 판정부로부터 이상 신호를 전달받아서 실제로 회로를 분리하는 친구들이죠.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차단기인데요. 차단기의 역할은 첫 번째 뭐냐? 아크를 소멸합니다. 이 아크라는 게 뭐예요? 공기 중에 발생하는 전기 불꽃입니다. 차단기가 이렇게 있, 있다라고 볼게요. 그럼 차단기는 이 철편이 닫혔다 열렸다 하면서 회로를 연결해 주기도 하고 분리하기도 해요. 그럼 이렇게 회로를 연결하고 분리할 때마다 이 극 사이에 공기의 절연이 파괴되면서 불꽃이라고 하는 아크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전선 두 가닥을 가까이 이렇게 대보는 거예요. 전선 두 가닥을 이렇게 가까이 대면서 계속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면은 여기 뭐가 나요? 스파크 같은 이렇게 불꽃이 이렇게 발생을 하죠. 그렇죠? 이것의 조금 강한 버전이 아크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크. 그럼 차단기는 이렇게 극 사이에 발생하는 아크를 소멸시켜 줄 수 있다, 꺼줄 수 있다, 이런 기능이 있는 친구를 차단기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이 아크는 그럼 언제 생겨나냐? 바로 부하전류를 개폐할 때 발생을 해요. 부하전류라는 것은 회로에 부하가 연결되어 있을 때, 동작하고 있을 때 차단기를 열고 닫을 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부하전류를 개폐하면은 아크가 발생하는데 어차피 차단기는 아크를 소멸할 수 있기 때문에 차단기는 어떻게 할 수 있다? 부하전류를 개폐할 수 있다. 세 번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가 차단기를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이유죠. 바로 고장전류를 차단할 수 있다. 이 차단이라는 것은 철편이 떨어지면서 회로를 분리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단기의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오는 것은 바로 가스 차단기예요. 우리가 기호로는 지씨비라고 부르게 됩니다. Gas Circuit Breaker라는 뜻이에요. 가스 차단기의 특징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가스 차단기에는 어떠한 가스를 사용해요. 이 가스를 아크라는 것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 가스의 이름을 우리가 에스에프 식스라고 하는데 이 에스에프 식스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무독성, 독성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이 가스 차단기는 근거리 선로 차단에 강합니다. 짧은 거리에 있는 선로를 굉장히 잘 차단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세 번째 용어까지 한번 볼게요. 정격 차단 시간이라는 것인데, 자, 우리가 아까 차단기의 원리 어떻게 배웠죠? 이렇게 차단기가 있으면은 여기 옆에 철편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 철편 옆에 트립 코일이라고 하는 코일이 달려 있죠. 그럼 차단기가 동작하는 원리가 뭐예요? 코일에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면은 코일이 자석이 되면서 철편을 끌어당겨서 차단기가 회로를 분리시켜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전기기기에서 코일에 전류를 흘려서 자석을 만드는 것 또는 자속을 발생시키는 것을 뭐라 그러죠? 여자라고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정격 차단 시간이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조금 멋있게 표현할 수 있어요. 트립 코일 여자부터 소호까지의 시간. 자, 트립 코일 여자는 이해됐죠? 트립 코일에 전류가 흘러서 자석이 된다를 트립 코일의 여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때부터 소호까지의 시간이라고 했는데 소호는 뭘 의미하냐? 아크의 소멸을 뜻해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 볼게요. 트립 코일이 여자되면은 철편이 당겨지면서 회로가 분리되니까 이 사이에 뭐가 발생해요? 아크가 발생을 하죠. 그럼 이 아크를 차단기, 가스 차단기 같은 경우는 에스에프 식스의 가스를 이용해서 이 아크를 소멸시키죠. 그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정격 차단 시간이라고 하겠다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은 우리가 전력공학에 나오는 보호계전 방식에 관한 문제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뭘 배울 거냐, 이 차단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볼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잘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